안녕하세요. 팔선녀 대신에 크아리입니다. 외로운 사주, 지금 이 순간부터 툴툴 툴툴 털어버리자고요. 외로운 사주를 행복한 사주로, 복받은 사주로 바꿀 수가 있거든요. 음, 어떻게? 어떻게 바꾸지? 척, 척, 척만 안 하시면 됩니다. 행복한 척, 당당한 척, 혼자 할 수 있는 척, 남한테 아쉬운 소리 하기 싫은 척, 먼저 앞서가서 제가 할게요 하는 척. 사람마다 하는 척들은 다 틀립니다. 그런 척을 과감하게 툭툭 툭툭 털어버리면 복받은 사주, 행복한 사주로 요로롱 뿅 바뀌거든요. 힘들면 힘들다, 하기 싫은 건 싫다, 내 속에 있는 것을 이야기를 입 밖으로 나오는 순간 내 사주는 행복한 사주로 바뀝니다. 그 행복한 사주를 바꿀 수 있도록 팔선녀 대신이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? 구독, 좋아요를 클릭 한 번씩 해주셔야 제가